안녕하세요, 미스터오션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밀크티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밀크티를 참 좋아하는데요. 밀크티를 만드는 방법에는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밀크티를 좋아해서 맛있게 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썼지만 어, 많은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정말 쉬우면서도 정말 맛있는 밀크티를 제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가르쳐 드리는 거는 거의 일 분 만에 끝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심플합니다. 자, 보통 밀크티 같은 경우는 홍차를 끓여줘서 일정 시간 끓인 다음에 우유에 섞어주거나 아니면 우유와 홍차가 섞인 상태에서 끓여주는 방식, 어, 두 가지 방식 정도 있는데요. 저도 그 두 가지 방식을 도전을 했었지만 항상 맛이, 끝맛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식, 침전식 방식은 차가운 우유에 홍차를 오랜 시간 담궈서 내리는 방식으로, 커피로 따졌을 때는 더치커피랑 비슷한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침전식 방식은 차가운 음료로 들어가도 향이 살아있고 묵직한 맛을 잡아주는 게 특징입니다. 설명은 끝났고요. 이제 정말 더 말할 필요도 없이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얼그레이 십 그램, 시럽 오십 그램, 그리고 우유, 그리고 이걸 섞어줄 통, 요것만 준비해 주시면 따로 준비해야 할 거는 없습니다. 정말 단순합니다. 먼저 홍차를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럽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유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시면 제조는 끝납니다. 자, 제가 잘 안 보이니까 제가 한번 보고 계량을 할게요. 이렇게 부어주고 끝났다라면 저어주시면 됩니다. 저어서 홍차들, 홍차 잎들이 우유에 적게, 충분히 적게 섞어주시면 오늘 침전식 밀크티 만드는 방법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정도, 어, 놔둬주시면 홍차 잎에 있는 향들이 우유에 스며들어 맛있는 밀크티가 됩니다.
자, 제가 어, 지금 이거는 방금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전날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제가 이걸 하루 전에 만들어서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서 냉장고에 하루 동안 숙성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잎과 우유를 분리해 주면 됩니다. 제가 지금 쓰는 방식은 프렌치 프레스로 쉽게 만들려고 하고요. 어, 여러분은 꼭 프렌치 프레스로 사용할 필요 없고 집에 있는 밀가루 채 같은 도구로 잎을 걸러 주시면 됩니다. 자, 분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부분은 밀크티가 된 겁니다. 자, 완성된 밀크티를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 향도 어, 은은하게 어, 올라오고 있고요. 달달하면서도 이 홍차의 향을 느낄 수 있는 맛있는 밀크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뜨겁게 먹고 싶다, 어, 집에서 뜨겁게 먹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를 하시면 됩니다. 우유를 냄비에다가 끓게 되면, 보글보글 끓게 되면 비린 맛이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유를 끓일 때 어, 끓는 점으로 가지 않기 위해 많은 노력과 신경을 써야 됩니다. 하지만 전자레인지로 데핀다라면 어, 정말 손쉽게 비린맛 없이 밀크티를 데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또 주의해야 될 점이, 만들기가 쉽다고 해서 많이 만드실 경우가 있는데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밀크티 같은 경우는 한 삼 일? 유통기간이 한 삼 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오래 시간이 지나면 밀크티가 찰흙처럼 어, 먹을 수 없는 상태로 어, 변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이, 삼 일 안에 먹을 수 있는 양만, 소량만 약간 약간씩 만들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카페 관련된 메뉴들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어, 보시다가 궁금하신 메뉴가 있다라면 댓글로 남겨주신다라면 최대한 빨리 그 영상이 업로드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거우셨나요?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